일단 학생들을 이렇게 직접 가까이서 만나면서 또 이렇게 카메라 앞에서도 동시에 해야 되니까 일반 강연회보다는 조금 더 긴장되는 것 같기도 하고, 또 많은 친구들이 인터넷으로 함께 할 수 있다고 얘기를 들어서요. 어떻게 보면 좀 약간 설레기도 하고 또 굉장히 반갑기도 하고, 짧은 시간이지만 좋은 얘기를 많이 해줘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잘할게요.
저는 이분을 이렇게 소개하고 싶은데요. 팔방미인 혹은 요즘 말로 엄친딸 이렇게도 얘기를 하죠. 지성, 미모, 연기력, 예능감 두루두루 갖춘 원조 엄친딸, 여러분 배우 이인혜 씨를 소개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제가 오늘 이렇게 여러분들 앞에서 강연을 해야 된다는 얘기를 듣고 어떤 얘기를 재미나게 해줄까라고 고민을 하다가 나의 어린 시절 꿈 얘기를 좀 하면 재밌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꿈에 대한 얘기로 여러분들과 한번 대화를 좀 나눠볼까 합니다. 중학교 1학년 때부터 본격적으로 아, 나는 진짜 연기를 잘하는 배우가 되겠다는 생각을 하면서 꿈을 좀 키웠었던 것 같아요. 근데 너무 예뻐서 눈에 튀어서 몸매가 너무 아름다워서 길거리 캐스팅된 것도 아니고, 또 연기를 잘한다고 하기에는 합창단 출신이니까 뭘 잘하겠어요. 가르쳐주는 노래랑 춤만 이렇게 배웠기 때문에 어디서 전문적으로 연기를 배운 적도 없어서 굉장히 막 감동적인 연기를 잘하는 그런 친구도 아니었거든요. 남들보다 외모도 막 뛰어나지 않고, 남들보다 그렇다고 뭐 특출난 연기를 잘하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면 내가 어떻게 꾸준하게 연기자로 성장할 수 있을까 굉장히 고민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해야 하지? 라고 고민을 하다가, 그래, 너무 뛰어난 외모가 아름다운 친구들을 내가 따라갈 순 없잖아요. 아무리 성형을 해도 그렇게 바뀌진 않을 것 같아. <laughs> 그리고 연기를 잘하려면 시간이 많이 필요할 것 같아요. 근데 눈에는 띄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고민을 한 게, 남들보다 뭔가 내가 잘하는 조금 독특한, 좀 유일한 뭔가 장기를 하나 가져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면서, 아, 내가 그래도 조금 남들보다 뛰어나게, 다른 연기자들보다 조금 뛰어나게 잘할 수 있는 게 뭐지? 라는 고민을 했던 것 같아요.
그렇다면 꾸준한 성인 연기자가 되기 위해서 나는 처음으로 명문대에 들어간 연기자. 이렇게 좀 뭔가 남들보다는 독특한 문구를 하나 만들어야겠다라는 생각으로 굉장히 고등학교 때 공부를 열심히 했었던 기억이 나요. 그래서 저는 많은 분들께 저 연기자 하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되죠? 라고 질문을 만약 받으면 제가 많은 분들께 연기는 기본적으로 잘해야 돼. 왜냐면 요즘에는 자기 전문 분야에서는 못하는 사람이 없잖아요. 트레이닝도 많이 받으니까. 가수는 기본으로 노래와 안무를 잘하고 연기자는 기본으로 연기를 잘하는 건 당연한 거니까 그 외에 나만의 뭔가 무기, 나만의 장기를 하나 만들어봐 라는 얘기를 꼭 합니다. 연기자가 아니더라도 혹은 연예인이 아니더라도 나만의 어떤 꿈을 꾸고 있는 어떤 무언가의 꿈이 있는 친구들에게는 그 꿈을 위해서 당연히 노력하는 거는 누구나 하는 거니까 너만의 어떤 아무도 갖지 못하는 독특하고 유일한 나만의 장기를 하나 가져라 라는 얘기를 항상 강조하면서 친구들에게 얘기를 하곤 하거든요. 나에 대한 고민을 굉장히 많이 해서 나 혼자 가지고 있는 무기, 그리고 아무도 쓰지 않는 나만 알 수 있는 비법, 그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얘기를 많이 하곤 합니다. <laughs> 좀 시간이 짧은 것 같아서 좀 아쉽기도 하고요. 또 한편으로는 이렇게 친구들하고 질의응답을 바로바로 받을 수 있어서 1대1로 대화하는 것 같아서 굉장히 좀 신선하고 그리고 좀 친숙하게 좀 제가 마음을 놓고 누나처럼 언니처럼 얘기할 수 있어서 좋았던 시간인 것 같아요.